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여기 서대전역 근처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 미터 앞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우다 양. 맹심 없어. 아주방 오백 미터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단속하는 데오다. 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시 작곡하는
호솔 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성님 오백 미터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난 인역은 옆덜에 갑석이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서부터미널.